위즈원 안녕. 저 안 보고 싶었어요? 저는 완전 보고 싶었는데. 빨리 만나요.
안녕 위즈원. 많이 기다렸죠? 우리 꼭 만나요.
위즈원 안녕. 밥은 먹었어요? 잘 지내죠? 저희 곧 만나요. 안녕.
위즈원 안녕. 저희 많이 보고 싶었죠? 저희도 너무 많이 보고 싶었어요. 고생 많았어요. 보고 싶어요. 사람이 정말 보고 싶으면 이렇게까지 돼요. I miss you. 안녕.
안녕. 위즈원, 저희 보고 싶죠? 나도 보고 싶어요. <laughs> 안녕. 우리 많이 보고 싶었죠? 나도 많이 보고 싶었어요. 위즈원 안녕. 나의 매력은 뭘까? 난가? 빨리 보고 싶어요, 위즈원.
위즈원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. 우리 꼭 만나요.
위즈원 너무 보고 싶어요.
안녕. <laughs> 안녕, 위즈원 너무 보고 싶어요.
위즈원 안녕.
매력을 발산하는 중인가 봐요. <laughs>